미국에 온 지 2주가 됐다. 이민의 목적이 자아의 실현 및 자녀 교육이라고 첫 편에서 설명했었다. 어찌어찌하여 우리 둘째의 고등학교 배정을 완료하여 오늘은 그 스토리를 공유코자 한다. 학교를 찾고 비교 검토하는 사이트는 두 가지가 나름 유명하다. 하나는 니치이고 다른 하나는 베스트 스쿨 사이트이다. 객관적으로 메뉴 하나하나를 비교 검토한 건 아니지만 주변의 평판으로 니치를 활용하여 본격적인 학교 분석을 했다. 우리 첫째 고3도 대학 원서를 내면서 니치를 참고하고 있다. 실제 학교에 지원한 것이 현지에서 한 활동이고 학교 관련 조사는 출국 전 한국에서 이미 준비한 내용이다. 먼저 니치 사이트를 접속한다. 입시의 산물이신 부모님들은 학교 선택 시 순위를 최우선으로 보겠죠. 다른 메뉴 다 생략하고 school ranking으로 갑니다. Best Public School 메뉴에서 바로 Best High School로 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독립을 가려면 시민권, 영주권, 혹은 부모님이 합법적으로 미국에서 일할 수 있는 L, H 등 비자가 있어야 한다. 그게 아니면 boarding이나 사립을 선택하면 된다. Public은 의무교육이므로 무료, boarding이나 사립은 미국 사립대학 정도 비용이 든다고 보면 된다. 일단 백수인 나는 해당 옵션은 생략. Public school에 집중한다. 학교 목록이 25개 단위로 순위별로 나오는데 그냥 쭉 끝까지 스크롤을 내리면 이하와 같은 지도가 나온다. 지도에서 순위 학교가 어디에 있는지 한 번에 볼 수 있죠. 지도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 꽉 차는 지도를 볼 수 있다. 역시 교육은 동부인가 보다. 25위까지 순위에서 동부에는 학교가 빼곡한데 중부, 특히 서부는 거의 전멸이다. 캘리포니아에는 전국 25위 안에 드는 고등학교가 하나 있다. 왼쪽 빨간색으로 학교가 하나 있는데 수학하고 과학이 학교 이름에 들어가면 일단 좋은 학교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해당 학교가 한국 교민 사이에서는 그리 유명하지 않다. 학교 소재지는 칼슨이고 학구는 롱비치에 속해서 아마도 몰려 살기를 좋아하고 주변 환경, 치안 등을 봐서 그런 것 같다. 오른쪽 붉은색 다음을 클릭하면 26위부터 50위까지 25개 단위로 추가로 볼 수 있다. 지도를 확대하여 조회하면 선택한 지역에서의 짱을 먹는 25위를 볼 수 있다. K타운은 내가 살 곳은 아니고 오런지 카운티 남쪽도 생각해 본 적이 없으므로 지도를 다음과 같이 맞춰놓고 조회하여 해당 지역 25위 학교를 봤다. 바로 전에 말씀드린 파란색이 캘리포니아 일장 학교. 하지만 한인 선호도가 떨어져 생략. 연두색 원안이 한국 사람들이 모여 사는 부에나 파크 풀러턴 인근 학교다. 하지만 순위에 든 트로이, 위티어, 옥스포드는 전부 시험 쳐서 가는 학교다. 보통 8월 입학을 위해 1월에서 2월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우리 애의 역량으론 문제없으나 일정이 안 맞아 패스. 참고로 캘리포니아 이짱을 먹는 트로이는 주변으로 이사하면 입학은 가능하다. 시험 쳐서 가는 것은 트로이 테크라는 프로그램으로 9학년 때 보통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1년 동안 특히 수학, 과학이 B 이상의 성적을 받으면 10학년부터 트로이 테크로 옮길 수 있다고 한다. 트로이는 내 선택은 아니지만 이짱 학교로서 트로이로 예를 들어 설명하면 지도에서 트로이 하이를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간다. 뭔지 모르겠지만 A+ 학교라고 한다. 그냥 상위 10% 학교라고 이해하시면 된다. 맨 위 붉은색으로 학군이 명시되어 있는데 대단히 중요해서 이건 학교 설명 끝나고 추가 설명 예정이다. 바로 밑에 내려가면 분야별 학교 순위가 나온다. 역시 트로이 명성에 걸맞게 캘리에서 이짱을 먹고 있다. 다음은 현실적으로 내가 중요하다고 판단하는 정보이다. 해당 학교의 부모님들 경제적 수준이 어떤지 볼 수 있다. 평균 수입, 평균 거주집값, 평균 월세를 볼 수 있는데 본인 경제 상황 봐서 선택하면 된다. 물론 뉴포트 비치 이런 부촌 가면 숫자가 3배 정도 된다고 보면 된다. 부모님 경제력을 지나 관심 많으실 내용이 역시 학생들의 수준이다. 대표적으로 읽기 능력과 수학 능력으로 판단하는데 각각 85%, 73%여서 90% 후반 만점에 익숙한 입시 위주의 산물 우리 부모님들이 섭섭해하실 수 있는 숫자다. 하지만 트로이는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뺑뺑이로 가까운데 산다고 가는 일반 가정도 있음을 고려하자. 한국 부모님들 마음에 드는 숫자를 보려면 롱비치에 있는 사토나 사이프러스에 있는 옥스포드를 보면 익숙하신 90점대 후반 숫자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수학 숫자 밑에 있는 Popular College 목록이다. 미국 애들은 집에서 먼 대학 잘 안 가려고 한다. 즉 캘리 애들이 동부에 잘 가려고 하지 않는다. 여기 목록에 스탠퍼드, 버클리가 보이면 좋은 학교라고 판단해도 된다. 어중간한 학교 찍어서 보면 주로 캘 스테이트들이 보인다. 영어에 한이 맺히신 우리 부모님들, 또 학생들 인종 분포에 학생들 성적만큼이나 관심 많으리라 본다. 여기서는 크게 두 개 보면 된다. 전체 학생 숫자 그리고 인종별 비율이다. 캘리포니아 공립고등학교는 학교당 대충 2,000명이 넘는다. 9학년부터 12학년까지 4년이므로 한 학년에 500명이 넘는다. 우리 애가 아담한 데를 좋아한다면 사토같이 한 학년에 100명 정도 있는데 가면 된다. 그리고 인종 분포인데 보잉 아시아인이 45%. 미국에 왔으면 우리 소중한 자녀들이 금발의 백인들과 학교를 다니면서 유창한 영어를 써야 할 것 아닌가? 부모님들 인스타 하실 때 애들 학교에 백인들이 배경에 깔려야 미국에 산다고 소문 좀 내실 수 있죠. 하지만 애석하게도 백인이 다수인 학교에는 top school이 없다. 캘리 기준으로 성적이 좋은 학교는 아시아 학생이 많은 곳이다. 공부도 좋지만 그래도 다양성이 중요하지 않아? 그런 분들은 아시아인 비율이 70%가 넘는 위티어와 옥스포드를 제끼면 된다. 다음은 선생님 정보인데 공립 대부분 교사당 학생 20명 이상이다. 이것보다는 옆에 폴즈의 숫자를 보면 전체적인 선생님들의 수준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다.
본격적으로 학교 등록에 앞서 그럼 미국 공립 일장 학교는 어디인가? 개별 학교에 앞서 학군에 해당하는 school district로 보면 우잉, 일리노이의 학군이 상위 3등까지 휩쓸고 있네. 사실 전반적인 교육 수준 하면 유명한 곳이 시카고와 일리노이다. 지독히 추운 겨울이 있어 공부 외에는 할 것이 없나? 하지만 나는 따뜻한 남부 캘리포니아가 좋다. 개별 학교로 보면 1등이 네바다에 있다. 그것도 도박으로 라스베가스 중생정부에 해당하는 레노가. 2위, 3위에도 캘리는 없다. 캘리포니아 공교육이 유명하지 못한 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다. 앞에 트로이 설명하면서 잠시 후에 설명한다는 부분이 있었다. 붉은색의 Fullerton Joint Union High School District에 관심을 갖자. 우리나라로 치면 학군에 해당한다. 클릭하고 들어가 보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학군의 공식 웹사이트가 나온다. 학교별 지원이 아닌 해당 학군 즉 school district의 홈피를 방문하는 것이 학교 등록의 첫걸음이다. 여기서 설명을 위해 내가 실제 진행한 얼바인으로 다시 넘어오자. School district 메뉴를 뒤지다 보면 School Locator라는 메뉴가 나온다. 들어가서 나의 집 주소를 입력해보자. 그럼 바로 나의 주소로 배정받을 수 있는 학교가 어딘지를 알 수 있다. 자, 그럼 실제 등록을 해보자. 홈피에서 Enrollment를 클릭한다. 그럼 다음과 같은 상세 가이드가 나온다. 가이드대로 따라하면 되므로 어려움이 없다. 학군별로 좀 틀리지만 준비 서류는 주소를 증명할 수 있는 집 계약서와 전기, 가스, 인터넷 등 지불 내역. 여기서 utility의 주소와 가입 명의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전 학교 성적표 영문, 출생증명서가 필요한데 이는 몇 학년이 될지를 결정한다. 마지막으로 백신 접종 내역, 백신 접종 내역이 없으면 미국에서 다시 맞아야 하는데 쉽게 100만원이 넘게 드니 꼭 한국에서 완료하고자. 그리고 셀프로 건강 관련 체크리스트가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건 초등학생은 필수가 아니란다. 체크리스트 사인 받으러 현지 병원 방문했었는데 덕분에 캘리포니아 포맷으로 한국 백신 접종 내역을 시스템에 입력해준단다. 이걸 yellow card라고 하는데 이게 대학 갈 때도 필요하다. 또한 현지 병원에 가면 스포츠 폼에 사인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건 애가 학교에서 수영, 배구 등 운동할 때 필수로 제출해야 하므로 시간을 낭비한 건 아니었다. 온라인 등록을 마치면 학교에서 개별 연락이 온다는데 방학이어서 연락은커녕 오프라인 미팅을 하려고 아무리 연락하고 메시지 남겨도 callback이 오지 않아. 그래서 무작정 찾아갔다. 방학이어서 근무시간이 짧고 지금 11, 12학년들 집중적으로 처리하고 있단다. 생각보다는 친절했다. 어찌어찌하여 학교 등록을 마쳤다. 이제 오리엔테이션이 남았고 해외에서 입학하는 학생의 경우 영어와 수학 레벨 테스트를 해야 한단다. 우열을 가리는 목적은 아니고 ESL 등 애들한테 필요한 별도 과목을 배정할지 판단하는 목적이라 한다.